경북 영양군 발리, 이름만 들어선 비행기를 타야 할까 싶지만 차로도 한참을 들어가는 산골입니다.
난 안 되겠니? 제 나이대의 분들이라면 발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그 여행지보다도 하는 이 드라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차게 영양 발리 즐기는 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기가.
시작 발, 마을 리. 발리는 글자 그대로 수비면으로 들어서는 첫 마을입니다.
와, 이 가게 진짜 신기할 정도로 오래된 느낌이에요. 이거 봐. 폐사되고 막 되게 세월이 느껴지는 곳이거든요. 근데 안에 사람이 있어. 들어가 봐야겠다.
세월의 무게가 소복이 내려앉은 곳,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를 고치고 자신을 증명할 도장을 파는 이곳은 요새말로 만물잡화상입니다.
야, 아니 사장님 되게 진짜 오래된 건물 느낌이 나요.
맞아요.
<laughs>
집, 내 집, 내가 이 집 지어가지고 시작했네.
지어서 시작을 하죠.
집이, 그래, 이 지은 지가 60년대 이 집 지은 지.
<gasps> 뭐 어떤 거 하셨어요, 여기서?
시계 수리
시계 수리하시고.
판매, 수리하면 이제 판매도 하고, 도장도 새기고.
네. 아니 그러면은 근데 지금 이거 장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직?
손님도 없고 내가 뭐 장사 안 되니까 할 필요도 없고 내가 또 나이 많에 할 수도 없고 그 결부돼 버렸어. 딱. <laughs>
한땐 자식 농사를 일구던 든든한 일터였는데요. 어르신은 이제 이곳을 이따금 들릅니다. 지금은 지난 60년을 더듬고 돌아보는 일들만 남았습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막 북적북적 했었어요.
맞아요. 아이고, 옛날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았어. 이 앞에까지 전부 막 장 피고 이래. 물건 멀리서 또 안동서 모두 가져와가지고.
우리 어르신한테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뭐 요즘에는 놀이터지 뭐.
나의 사랑방.
내 친구.
어르신 덕분에 우리 구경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우와.
누구에게나 전성기가 있듯 발리에도 번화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작은 마을의 다방만 무려 10곳이 넘었다는데요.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니까는 갑자기 신식 건물이 뿅 있길래 여기 또 들어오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으시죠?
어우, 진짜 예뻐요.
<laughs> 그래서 많이들 오세요.
그리고 보니까 젊은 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던데 좀 맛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요 메뉴판 보시면은 보세요. 맛있는 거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고르기 어려운데. 근데 저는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요거 아로니아 요거트 스무디 요거 혹시 가능할까요, 사장님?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잔 좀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을에서 나고 자란 것들로 카페를 차렸습니다. 원두를 내리고 스무디를 판다는 건 산골에선 쉬운 결정이 아닌데요. 가게 곳곳에서 애정이 느껴집니다.
왜 발리 핫플인지 알겠어요. 일단 딱 올라와서 앞에 보이는 이 풍경이 사람 마음을 되게 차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거기다 또 직접 농사지은 이런 농산물들로 만든 음료, 이것도 맛이 기똥차네요. 맛있는 디저트와 함께 즐기는 차 한 잔, 그리고 이 view. 뭐 인도네시아 발리 안 부럽네, 안 부러워. 아, 좋다 좋아.
진한 버섯 향이 여행객을 반깁니다. 이 무렵 발리는 버섯도 넘치고 오가는 사람도 많은데요. 1년 중 손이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이게 무슨 향이야? 들어오자마자 뭔가 되게 건강한 산속에 있는 향기가 저를 맞이해 주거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이게 다 버섯이에요?
예, 버섯 종류예요. 예. 여기 까만 거는 먹버섯이에요. 요거는 싸리버섯.
네.
그리고 요거는 송이버섯이에요. 예. 요즘 각광받고 있는 능이버섯. 원래 작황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송이도 지금 조금 늦게 나는 것 같고, 능이는 아마 원래는 너무 고온이 오래돼가지고 능이는 아마 작황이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예요.
아. 네. 이런 싸리는
발리는 전국에서 이름난 능이 주산지입니다. 능이는 깊은 산중 참나무 아래에서만 고개를 내미는 귀한 버섯인데요. 오로지 자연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머리가, 예, 그렇죠. 여기
귀하다라고 사실 유명한 거는 송이인데 그 송이보다도 더 짧은 시기에만 이렇게 생으로 맛을 볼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들어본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 동의보감이나 보면은 이 능이가 굉장히 약재로 많이 옛날 선조들 때부터 많이 쓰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와중에 좀 궁금한 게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얼마일까?
예.
한번 살짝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아, 예. 요 1kg가 한 30만 원 받는 데도 있다 그래요.
다 설마 뭐 이 말에서 난 건 아니죠?
거의 버섯은 전부 우리 요 지역에서 나는 걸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으로. 예.
그러니까 이렇게 신선하게 좋은 것들을 제가 볼 수가 있는 거네요.
예. 예.
자연산 송이도 능이만큼이나 발리에서 많이 나는 버섯인데요. 제철 만난 가을 송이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사셔가지고 많이.
향이 진짜 엄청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요. 씹었는데 코로 이 버섯 향이 쫙 뿜어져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지금 원래 또
향긋하고 진짜 좋긴 한데 이렇게 먹으니까 더 허기진 것 같아요. 너무 감질맛 나요. 뭐 좀 제대로 좀 먹을 수 없을까요?
별미 맛나는 식당들이 많아요. 거기 가서 제대로 한번 음식 드셔보세요.
아, 정말요? 이 버섯 요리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럼요. 예, 예.
당장 가야 되겠다. 저 이거 들고 갈게요.
<laughs> 예, 들고 가세요.
<laughs> 갈게요. 아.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